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베리아스 호숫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렇게 드러내셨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레아 가나 출신 나타나엘과 제베대오의 아들들, 그리고 그분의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였다. 그들이 밖으로 나가 배를 탔지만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어느덧 아침이 될 무렵 예수님께서 물가에 서 계셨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애들아, 뭘 좀 잡았느냐? 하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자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호수로 뛰어들었다. 다른 제자들은 그 작은 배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들은 무태에서 100m쯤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이 무태에 내려서 보니 숯불이 있고 그 위에 물고기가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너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무트로 끌어올렸다. 그 안에는 큰 고기가 153마리나 가득 들어있었다. 고기가 그토록 많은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아침을 먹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 가운데에는 누구십니까? 하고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셔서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내가 젊었을 때에는 스스로 허리띠를 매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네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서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할 것인지 가르키신 것이다. 이렇게 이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은 한편의 드라마를 보신 것 같죠? 세상에는 없는 대화법처럼 보입니다. 오늘날 이런 아름다운 대화들이 많이 사라졌죠. 이 부부끼리 여보 나 사랑해? 그러면 뭐라고 대답해요? 미쳤어. 돈 필요해. 어떤 두 분의 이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에는 인내가 있습니다.
사랑하느냐? 예. 예수님은 마음을 아시잖아요. 세 번 물으시고 베드로도 인내하죠. 왜 자꾸 물어봐요? 하지 않고 예, 주님 하고 대답합니다. 둘 사이에는 인내가 있고 온유함이 있고 서로의 마음을 건드는 진짜 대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속에 숨어진 이 아름다운 인내와 온유함, 다정함, 살가움 이런 것들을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습니다. 저도 이 대화법을 보면서 가슴을 많이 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부활 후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우리 같으면 어때요? 가장 사랑했던 제자들이 그 거룩한 부르심을 잊고 고기나 잡으려고 가려고 할 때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예수님이 나무라지 않으시고 뭐라 그러시냐면, 얘들아, 뭘 좀 잡았느냐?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뭘 좀 잡으셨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그물은 풍요로운 것들로 가득 채우고 있나요? 아니면 빈 그물인가요? 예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얘들아, 나 없이 좀 잘 됐디? 기쁨을 많이 건졌느냐? 행복하니? 이렇게 다정하게 물으시는 겁니다. 이 물음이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고 인생을 흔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길동무가 되어주시죠. 엠마오에서도 나오죠? 조용히 같이 걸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비록 실망하고 피곤하고 낙심하더라도 다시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다시 우리의 삶의 초점을 희망의 하늘에 맞출 수 있도록 아주 조용하게 다가오시죠. 만약에 여러분, 여기 어른들이 많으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밤새 이상한 짓만 하고 있으면 여러분 다가가서 뭐라 그래요? 이놈의 새끼야, 한심한 놈아, 응? 고작 한다는 일이 이거야?
근데 예수님은 얘들아, 뭘 좀 잡았느냐? 예, 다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대화 속에 얼마나 희망이 없고 온유함이 없는지, 네, 저 포함해서요. 사랑이 있는 온유하고 다정하고 진짜 대화가 이루어지는 대화법을 예수님은 알려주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복음에는 정말 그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사랑의 대화들이 가득 담겨 있는데요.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근데 그걸 던집니다, 여러분. 참 희한하죠? 그들은 서로 알아볼 수는 없었지만 마음과 마음과 사랑과 사랑으로 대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가 주님을 알아보죠. 뭐 때문에 알아봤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한 베드로는 고민도 안 하고 물에 뛰어듭니다. 뭐가 이걸 뛰어들게 했을까요? 계산하지 않죠. 정말 특별한 이들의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면요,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지 않고 신앙생활을 두려움과 의무감 때문에 하고 있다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우리한테 되묻는 거예요. 너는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니? 일상 안에서 함께하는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니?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계산하지 않고 거침없이 물속에 뛰어들어 그분께 갈 수 있겠니? 이겁니다. 굉장한 사랑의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부활은요, 이론적으로 신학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활은 이렇게 아름다운 만남입니다. 그리고 이 만남 속에 변화된 이들이 일독서에서 어떻게 되죠? 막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만난 사람의 거룩함, 그러니까 거룩한 척하는 것과 만난 사람의 거룩함, 이게 베드로의 말이었고 요한묵시록도 누구의 말이죠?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그 사랑의 제자가 한 본 환시와 마지막 희망에 대한 얘기죠. 만약에 이들 가운데 사랑이 없었다면 이 대화가 어떻게 돌아갔을까요? 아니, 누구세요? 웬 참견이에요? 네? 라고 했겠죠. 근데 사랑이 있으니까 알아보고 몸 뛰어들고 다가가고.
그리고 베드로가 딱 왔는데 이 대화가 또 웃기죠. 야, 잡은 고기 가져와라. 묵묵하게 가져옵니다. 여기서 몇 마리가 걸렸죠? 네, 153마리. 이거 자주 말씀드렸죠? 이 모나미 볼펜에 153. 네, 이걸 뭐 새겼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 이렇게 153을 새겨 놓으십시오. <laughs> 아무튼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아름다운 대화가 펼쳐지는데 이게 뭐냐면 와서 아침을 먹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시 한번 베드로의 마음의 말을 거는 거죠. 네. 여러분, 이 자녀들이 속썩이고 배우자가 속썩이더라도 밥은 잘 차려주셔야 됩니다. 네가 해 먹어라 해야지. 나가서 먹든지 말든지. 이 아니라 밥은 애들아 뭘 좀 잡았니? 하고 아침. 그게 사랑이죠. 그죠? 손수 구워서 나눠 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만찬으로 모든 대화의 장벽을 허무는 거예요. 사실 별거 아닙니다. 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아시죠? 오늘의 이야기 정말 아름답습니다. 제가 지금 사랑, 사랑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게 베드로와 예수님이 처음 만났던 장소입니다. 갈릴레아, 티베리아스 호수. 그리고 처음에 일어났던 기적 다시 일어나죠. 그리고 처음에 불렀던 나를 따라라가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그는 버렸지만 다시 찾아왔죠. 근데 이번에 버린 건 다시는 찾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말하자면 아까 베드로의 마음을 정말 회복시키죠. 마지막으로 정말 아름다운 얘기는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그 뒤에 따라오는 말이 뭔지는 아세요? 근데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래, 나랑 사랑하고 놀자, 이게 아닙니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 형제를 돌보아라. 가장 가난한 이와 함께해라. 감옥에 있는 이를 찾아가라. 너 걸 나눠라. 날 사랑한다면 그렇게 해라. 그럼 여러분 대답할 수 있겠어요?
보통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예 그래놓고 저 좀 사랑해 주세요 라는데 멈추거든요. 근데 그건 사랑이 아닌 거죠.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들을 돌보아라. 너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 나를 따라와라. 근데 겁도 없이 예, 주님 저는 사랑합니다. 그리고 따라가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는다면 이게 무슨 일이겠습니까? 그렇죠? 이 예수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세요. 사랑한다는 건 이제 자신을 중심에 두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을 중심에 두는 거죠. 근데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예, 예수님 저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는 순간 사랑할 수 있는 힘 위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네, 여러분 미사 왜 왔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배우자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왜 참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죠? 봉사는 왜 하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누가 나한테 상처를 주더라도 왜 용서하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온통 예수님이라는 생각과 예수님과 만남에 대한 생각이 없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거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내 안에 사는 것이다. 이 말의 의미, 이 사랑의 의미가 과연 우리 신앙인들 안에 뿌리 내리고 싹이 돋고 열매가 돋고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에서 중요한 건 우리 모두가 대부분 빈 그물을 건지고 있다. 또 우리는 주님이라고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이 없다. 호수로 뛰어들 용기도 사랑을 고백할 용기도 없다. 이제 우리가 오늘 청해야 될 게 뭐냐면 적어봤습니다. 주님, 제가 슬픔과 무력감에서 벗어나 이제 당신 말씀대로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지게 해주십시오. 주님, 제가 저의 허망함과 낙심에서 벗어나 당신을 외치고 물속에 뛰어들 용기를 주십시오. 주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당신의 양들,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제 목숨을 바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한테 오늘 얘기 베드로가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 거칠고 엉뚱하고 나약했던 베드로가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사람, 다시 희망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고 우리의 얘기가 되면 좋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오늘 얘기 읽는데 왜 계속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왜냐하면 교황님 생각이 자꾸 나요. 넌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 양들을 돌보아라. 정말 양들을 끝까지 돌보셨죠. 나가면 안 된다고 하는데 마지막까지 나와서 부활 강복을 하시면서 마지막 축복을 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나를 따라라. 어떤 죽음을 맞이할지. 그러니까 우리도 그분을 사랑한다면 어떤 죽음으로 그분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죠. 여러분, 어떤 죽음으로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시겠습니까? 아무튼 오늘 이야기, 교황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가장 인상 남는 것 중에 하나는 두려워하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먼저 시작하길 바라지 말고 선한 일에 먼저 뛰어드십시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교황님이요. 뛰어드십시오. 삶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하고 눈치 보지 말고 뛰어들어라. 그냥 뛰어들어라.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다시 사랑을 시작하고 다시 인생을 그 사랑 위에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된다. 부디 오늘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이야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